행복한 전도의삶티비 열혈청년전도왕 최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선교헌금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알려드리는 것이 당연한 도리인 것 같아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귀한 선교헌금을 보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원한 선교비가 단돈 10원이라도 허튼 곳에 쓰이지 않도록 더욱 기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깨끗하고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8월에서 10월에 보내주신 귀한 선교후원금과 TV 수익금은 해외 남아공, 케냐, 에디오피아, 캄보디아, 터키, 일본, 말레이시아, 에콰도르, 인도네시아, 베트남 선교지 선교사님들께, 그리고 국내 농어촌 미자립교회, 학교 및 학원 선교비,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 학용품비로 전달해드렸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3월부터 11월 26일 목요일까지 선교 후원을 해주신 분들의 명단입니다.
행복한 전도의 TV.
오늘은 제자들과 함께 홀로 어르신분들을 돕고 전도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저희 학교 홀로 어르신 돕기 담당자로 10년 넘게 이 일을 맡아 있었는데요. 제가 있었던 브니엘 예술고등학교는 브니엘 남고, 브니엘 여고, 브니엘 예중 이렇게 4개 학교와 연합하여 11월 말부터 홀로 어르신 돕기를 준비합니다. 홀로 어르신이란 가족 없이 혼자 사시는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어르신들을 말합니다. 추운 겨울이 다가올수록 정말 저희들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과 도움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홀로 어르신들이십니다. 홀로 어르신 돕기의 진행은 이렇게 됩니다. 먼저 각 학교 회장단들이 모여서 연석회의를 거치고 각 학교 학급 임원단이 다 모여 대의원회의를 통하여 후원 금액을 정하고 홀로 어르신들을 어떻게 도울지 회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결정된 사항들이 각 학급에 전달되어지고 그럼 학생들은 자발적으로 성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여진 성금을 가지고 12월 크리스마스쯤에 학생들이 직접 홀로 어르신 댁에 방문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청 사회복지과에 저희 성금 얼마 모았으니 몇 분의 어르신들을 도울 수 있다고 대상자를 선별해달라고 협조 공문을 보내드립니다. 그럼 학교 주위에 계신 홀로 어르신들의 명단을 선별하여 보내어 주십니다. 명단을 받은 저희는 학교별로 명단을 나누고 어르신들에게 연락하여 언제 방문하면 좋을지 조율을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이 가장 좋다고 하신 날 학생들이 두세 명씩 한 조를 이루어 어르신 댁을 직접 방문하는 것입니다. 방문할 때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모은 성금과 롤 케이크를 들고 방문합니다. 어르신들에게 맛있는 빵을 선물로 드리기 위해 제가 정말 10곳이 넘는 빵집에 직접 가서 홀로 어르신 돕기의 취지를 설명해 드리고 어떤 빵이 좋을지, 이 빵은 얼마까지 가능한지 조사를 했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어느 한 빵집 사장님께서 정말 좋은 취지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섬기려고 하는데 협조하고 싶다고 하시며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 재료값 정도만 받으시고 맛있는 롤케이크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해마다 그렇게 도와주고 계신데요. 얼마나 감사드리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어르신들을 방문하는 날이 되면 당일 아침에 만들어주신 롤케이크를 가지고 갑니다. 갈 때 어떤 아이들은 자기들끼리 또 돈을 모아 과일을 더 사가지고 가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어르신 댁에 방문하면 일단 예의 바르게 인사부터 하고 가지고 간 성금과 롤케이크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의 말벗이 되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어드립니다. 집안 구석구석 청소도 해드리고요. 할머니에게는 여학생들이, 할아버지에게는 남학생들이 어깨와 팔다리를 주물러 드리기도 합니다. 또 집안에 어떤 물건 중에 부서졌거나 하는 것이 있으면 아이들이 직접 고쳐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르신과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우풍이 많이 들어오는 것을 느낀 아이들이 얼른 나가서 창문에 붙이는 바람막이, 뾱뾱이라고 하죠. 그걸 사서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꼼꼼하게 붙여주고 오는 아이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르신들이 고맙다고 라면이라도 먹고 가라며 정성스럽게 끓여주시면요. 아이들은 얼마나 맛있게 그 라면을 먹고 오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저희 브니엘예고 아이들 중에 바이올린이나 플룻 같은 악기를 가지고 가서 직접 어르신만을 위한 연주를 해드리기도 합니다. 노래를 잘 부르는 아이들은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트로트 메들리를 <laughs> 불러드리기도 하고요. 그림 잘 그리는 미술과 아이들 중에는 어르신 초상화를 아름답게 그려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르신들이 그 선물을 받고 감동의 눈물을 흘리신 분들도 참 많답니다. 이렇게 홀로 어르신 돕기를 하고 온 아이들은 다음날 학교에 와서 담당자인 저에게 보고서를 제출하고 어르신 댁에 방문하고 거기서 보고 듣고 배운 점들을 상세히 이야기해 줍니다. 어르신이 계신 앞에서는 울지 않았는데 어르신이 사시는 열악한 환경을 보고 놀랬다며 저에게 말할 때 눈물 흘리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자신 할아버지 할머니가 생각났다며 다녀오는 길에 전화드려서 보고 싶다고 안부 인사드렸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또 자신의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셨는데 이제 그 홀로 어르신을 자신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생각하고 자주 찾아뵙겠다고 하는 아이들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로 아이들이 한두 달에 한 번씩 홀로 어르신 댁에 주기적으로 방문하여 말벗이 되어드리고 도와준 아이들도 상당하답니다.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그중 딱 두 가지 이야기만 뽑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느 홀로 어르신 댁에 방문한 아이들이 어르신 댁에 가득 쌓여있는 쓰레기 더미를 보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마음에 상처를 크게 입으신 뒤로 쓰레기를 밖에 버리지 못해서 집안에 쌓아놓으시는 분이셨는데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쌤은 어르신을 도우러 갈 건데 혹시 같이 가서 돕고 싶은 사람 있니? 라고 했더니 서로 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중 8명의 아이들을 뽑아서 날을 잡고 방과 후에 어르신 댁을 방문하였답니다. 정말 반갑게 우리들을 맞아주시는 어르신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몇 개월 동안 방치되어 집안에 가득 쌓인 쓰레기로 인해 제대로 누울 자리도 없었습니다. 10리터짜리 가장 큰 봉지를 10개 사서 갔었는데요. 모자라서 10개를 더 사오게 되었습니다. 사전에 제가 아이들에게 신신당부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너희들 벌레 무서워하는 거 안다. 교실에 벌레 하나만 나와도 우와 하고 <laughs> 소리 지르며 의자 위로 올라오고 난리를 치는 것이 너희들 아니냐. 근데 여기 쓰레기 더미가 있으니 분명히 치우다 보면 바퀴벌레 당연히 나오고 지네 같은 벌레가 나올 수도 있다. 반드시 장갑 끼고 치우면서 벌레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자. 소리 지르고 싶겠지만 오늘 이 순간만은 참자 라고 했더니 알겠다고 했습니다.
정말 엄청난 쓰레기를 치우며 많은 벌레들이 나왔지만 꾹 참고 청소해준 아이들이 얼마나 이쁘고 기특해 보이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저희는 예수님의 사랑도 전하고 복음도 전하고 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깨끗이 청소를 다 하고 나서 어르신이 고맙다고 사진을 찍자고 해서 사진도 같이 찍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했답니다. 그 뒤로 아이들과 한 번씩 가서 청소도 해드리고 고장난 가전제품도 새로 사드리고 했습니다. 그 어르신이 고맙다고 이렇게 편지를 적어주셨는데요. 그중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브니엘 예술고등학교 더욱더 번창 번영하시길 기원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최병호 선생님, 제자들 너무 모범생들입니다. 좋은 제자들 두어서 행복한 사부이십니다. 이 편지를 받고 제가 얼마나 기뻐하고 감사드렸는지 모릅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부산에 한번 갈 예정인데요. 이 어르신들에게 이제 대학생이 된 제 아들과 함께 또 가서 깨끗이 청소해드리고 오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요. 이렇게 홀로 어르신 돕기를 통해 어르신 댁에 가서 도와드리고 그 뒤로도 꾸준히 방문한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방문할 때 그 어르신들의 상황을 듣고 어떻게 도와드리면 되는지 알려주고 같이 기도하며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어르신을 자주 찾아뵙고 사랑으로 정성스럽게 섬기며 사랑을 실천한 학생들이 있는데요. 다음해 가을 교회 새생명 축제 때 어르신에게 교회 한번 같이 가보실래요? 라고 권한 것입니다. 그 어르신이 어릴 적 교회를 다니셨는데 그때 어느 교인에게 큰 배신과 함께 상처를 받고 예수님을 안 믿고 교회도 다시는 안 다니겠다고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교회를 떠난 지 60년이 넘었는데 이 아이들의 사랑에 그 마음의 상처가 다 녹아 내린 것입니다. 게다가 교회를 나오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동생이 아파서 누워있는데 늘 마음에 걸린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그 교회에서 동생분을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늘 누워만 계시고 몸을 잘 가누지 못하셨는데 목욕도 해드리고 수술비를 마련하여 수술하게 도와드렸다고 합니다. 그 후로 동생분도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이죠. 그 어르신이 홀로 어르신 돕기를 기획한 학교와 꾸준히 방문한 학생들에게 몇 번이나 감사 인사를 하셨답니다.
20년 넘게 이 아름다운 홀로 어르신 돕기를 해오고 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가 잦아들지 않아 어떻게 될지 염려가 됩니다. 이 나쁜 전염병 때문에 직접 어르신 방문이 안 되더라도 생필품을 보내드린다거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그분들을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꼭 도와드렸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바람을 가득 담아봅니다. 혹시 주위 홀로 어르신들을 돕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위 구청이나 동사무소 사회복지사님께 문의하셔도 좋고요. 혹은 저에게 메일로 문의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 어떻게 도우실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같이 올해 코로나로 인해 우리 주위에 계신 홀로 어르신들이 더 힘들지 않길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